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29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올해 2년생 지금 예약을 좀 받고 있는데 대량으로 좀 얼마 전에 예약을 받았어요. 그래서 보식하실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예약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2년생 이농장 와서 일단은 전지전정을 좀 할 거예요. 그리고 강전정 결과 보여드리고 두 가지 오늘 설명드릴게요. 한 가지는 이제 지금 병도 많이 오고 풀도 많이 자랐을 때 어떻게 먼저 처방, 어떤 거 먼저 조치를 하는지랑, 두 번째는 올해 살충제 효과 좋은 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지금 2년생 농장인데 팍팍 다 튀어나오죠. 지금요. 순이 다 튀어나오죠. 여기 자른 부위에서 보세요. 막 나오죠. 그래서 강전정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시면 막 튀어나와 있죠. 하나, 둘, 세 개. 요 밑에 또 나오죠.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강전정 했죠. 그러고 나니까는 지금 막 튀어나오잖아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결과지를 받는 거예요. 옆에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잘랐잖아요. 그럼 여기도 나와 있고, 또 이쪽도 나와 있고, 여기도 나와 있고, 요 밑에도 나와 있고, 지금 보시면 많이 튀어나왔죠. 또 요 밑에도 쭉 나오잖아요. 여기도 지금 강전정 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하고, 심지어 여기 자마도 나와 있어요. 이런 거 다 훑어줄 거예요. 왜냐면 상단 부분을 어느 정도 키워놓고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처음에 얼마 안 자랐을 때 순집기라든지 자르면 길게 하나밖에 안 나와요. 왜냐면 어느 정도 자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나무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자라면서 예를 들어서 지하부와 지상부가 1대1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끝에 좀만 자르면 1대 98, 1대 95 이 정도 생각해서 끝에 하나만 날려요. 그런데 강전정을 해서 한 50%라든지 70% 날렸다 하면 위에서 막 올리는데 나갈 데가 없잖아요, 영양분이. 그래서 팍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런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3년차까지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저는 2년생 묘목을 결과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드려요. 짝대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기존 짝대기에서 옆에 나와 있었고 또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올해는 예상외로 대량으로 좀 이제 임야에 지원사업 하신 분들이 예약을 좀 하세요. 그래서 보식할 분들은 작년에도 2년생은 딸려서 제가 공급을 다 못했거든요. 그러니까는 미리 사전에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어제 오늘 몇 분께서 지금 전화가 왔어요. 풀도 많이 자라고 병도 많이 왔다. 그러면은 저라면 이렇게 해요. 보통 분들은 이제 풀 먼저 싹 비고 방제하거든요. 그러게 되면 풀 비는데 하루 걸려요. 바로 방제할 수도 있지만 때에 따라서 일이 생기면 하루 이틀 지나고 비가 오면 또 하루 이틀 지날 수 있어요. 그러게 되면 확 번져요. 확 병이 더 번져요. 그러면은 나무가 수세가 약해지거든요. 그러면서 데미지를 더 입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풀도 많이 자라고 병도 많이 왔다고 하면 먼저 방제를 먼저 하시는 거예요. 방제를 먼저 해서 딱 세워놓고 그 다음에 제초 작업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거고, 두 번째, 살충제, 지금 벌레도 많이 와 있어요. 뭐 미국 선녀벌레라든지 중국 매미 이런 것도 많이 와 있는데, 기존에 살균제 제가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살균제 설명 안 드릴게요. 기존에 제일 저렴한 거 피레스, 요거는 맞춰서 죽이는 거예요. 벌레가 지금 많이 나무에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붙어 있는 거를 맞춰서 이걸로 죽이는 거고, 또 어떤 것들은 안 맞고서 도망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오거든요. 그래서 나무 흡즙을 해요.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흡즙을 해요. 줄기 같은데. 그래서 검해지고 빨개지거든요. 그럴 때는 이거를 농도를 좀 높여요. 이 약. 이게 호두 전용 약제는 아닌데 이거는 먹여 죽이는 거예요. 이거 놓으면은 이거 조금만 먹어도 이게 고독성이기 때문에 그냥 사멸해요. 와, 즉 뭐냐면 이거는 맞춰 죽이는 거. 나무 목대에 발라놔서 묻혀놔서 먹여 죽이는 거. 심지어 이게 얼마나 고독성이냐면 우리 까치, 고라니 이런 것들 걔네들 먹는 거에다 원액을 묻혀놓고 나면, 예를 들어서 까치 같은 경우 땅콩 두세 알 원액을 묻혀놨어요. 그럼 먹고 나서 한 두세 알 먹고 나서 이제 딱 날아가거든요. 근데 20m 정도 날랐다 뚝 떨어져 바로 죽어요. 직사예요. 고라니, 멧돼지 이런 거. 그런데 주면 안 돼요. 이거는 엄청 독한 거거든요. 사람이 먹어도 잘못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살충제 맞춰 죽이는 거 하나, 이거는 얘네들 먹고 죽게끔. 그래서 밀도를 확 낮추는 거예요. 이거를 두세 번 주면은 밀도가 확 낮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나무 성장이 상당히 좋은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병이 왔다고 하면 빨리 방제 작업 하시고 관리 잘 하시면 지금부터 중부지방은 9월 중순, 남부지방은 더 후로 가겠죠. 그리고 강원도 북부지방 같은 경우는 조금 당겨질 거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2년생 지금 결과지 나온 것들 보여드렸고, 두 번째 풀도 많이 자라고 병도 왔다 하면 어떤 순서로 방제, 어떤 순서를 먼저 일을 해야 되는지 두 번째 설명드렸고, 세 번째는 살충제 효과 좋은 거 좀 설명드렸어요. 이건 올해 처음 공개해 드린 거예요. 기존에 이제 저한테 묘목 사신 분들한테는 제가 알려드렸어요. 요거 같이 섞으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